웅장한 만발의 정원입니다. 한 시에 이승현, 그리고 일곱 시에 조성주 선수입니다.
상대 전적은 육 대 오 거의 박빙이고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대만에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어, 이승현 선수의 그러니까 화면으로 저희가 보는 이승현 선수의 표정이 훨씬 더 좋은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는 비밀의 봄, 세 번째 세트는 데드윙, 네 번째 세트는 카탈레나, 그리고 다섯 번째 반연구소, 여섯 번째 조난지, 일곱 번째가 지옥불 웅덩이입니다.
네. 음, 순서만 이제 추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사용되는 맵이 일곱 개이기 때문에 자, 모든 맵에서 다 두루 경기를 펼칠 수 있죠. 자, 역시나 걱정은 이쪽이 되게 우범 지역이에요. 이쪽, 이 열두 시 왼쪽 아래.
오, 네.
예, 이쪽 지역을 다 훑고 내려가는 거죠.
병영의 위치가 좀 남다릅니다.
네, 병영 위치는 이제 십오 가스를 할 만한 그런 위치.
네. 앞서 김민철 선수에게 했던 견제는 통하지 않았었거든요.
음. 자, 가스를 약간 늦게 가면서 반응로까지 생각을 한 그런 병영의 위치이긴 합니다, 지금.
네. 그러면서 산란못을 먼저 갑니다.
자, 근데 아예, 예, 건설하네요. 이제 십오 가스 반응로, 그 다음에 앞마당.
네. 건설 로봇 어, 병영 짓고 있는 것을 확인한 일벌레입니다.
설마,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네. <laughs> 네.
<laughs> 네, 완성이 됐어요. 야, 그래도 이런 견제. 이승현 선수가 초반부터 아주 매섭네요.
산란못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빌드를 다 체크를 했고 병영의 위치만 보더라도 대충 느낌 알 것 같아요.
네.
어? 예, 이건 잘 꺾어야죠.
네. 아직 반응을 못하고 있어요.
네, 들어오진 않겠죠, 설마.
네.
지금 어차피 해병 한 기니까 맞으면은 언덕 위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십 남아있었던 건, 건설 로봇은 다시 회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슬슬 테란의 빌드를 앞마당인 걸 알게 되면 저그 역시나 두 번째, 세 번째 본진 포함해서 부화장까지 가겠죠.
네. 그리고 풍부한 광물지대를 지나쳐서 하나 물어옵니다.
음, 어,
정찰도 하고, 네.
네, 비싼 거 가지고 오네요. 네.
야, 저런 부지런함, 저런 어떤 하나의 작은 차이, 이런 것들은 이제 명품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굉장히 좋아하는 광고 카피인가 봐요. 작은 차이가 명품 만든다.
네, 그렇죠. 네, 어차피 사람은 거기서 거기에요. 다 비슷합니다. 누구가 이렇게 특별하진 않습니다.
네.
근데 그 하나하나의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프로게이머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하나 귀찮은 작업을 해줌으로써 승과 패가 엇갈리고 우승과 준우승이 생기는 거고.
음, 재능도 좀 있지 않을까요, 사실?
아, 재능은 당연히 있는데 그 재능을 어떻게 발굴해 나가느냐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멘탈적인 부분들.
하, 멘탈 중요하죠.
예, 우승을 하느냐, 은퇴를 하느냐, 롱런을 하느냐, 그런 것들 하나하나 다 갈리는 것 같습니다.
오, 병영을 띄워서 대군주를
없어요.
네, 저기가 있네요.
<laughs> 네. 이거 와, 이승현 선수가 좀 미리 생각을 좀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조성주 선수의 스타일을.
이야. 병영까지 올려가면서 지금 대군주를 잡으려 했는데,
네, 원래는 반응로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군수공장에서는 어, 병영은 기술실을 달아야 그 이후에 밴시로 추가 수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병영을 들었어? 그럼 삼사령부야? 네, 우주, 우주공항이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충분히 또 예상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승현 선수 입장에서는요.
뒤늦게 기술실을 달아주고 벙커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입구 쪽. 최근 프로리그에서 패배를 했었던 조성주.
네, 또 워낙 공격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 벙커 하나 지어주고 또 삼 사령부기 때문에 네, 초반에 좀 안정적으로 가는, 튼튼하게 가는 그런 조성주. 성주, 성주, 조성주.
네. 화염차 두 기, 그리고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분명히 기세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세트입니다. 양 선수에게.
네. 그래서 병영을 빠르게 추가해주고 있네요.
일단 우주공항을 초반에 건설하지 않았습니다. 밴시 견제가 없이 일단 병력 싸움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싸워보자. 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죠, 조성주 선수가.
네. 그리고 진화장으로 입구를 좁혀주고 있습니다.
음.
저글링 세 개 멀리 돌아갑니다.
견제를 그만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승현 선수 입장에서도 초반에 일벌레를 많이 생산하면서 상황을 여기까지는 예.
오, 일벌레 네. 견제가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자, 깨끗, 예, 여왕이 많아서.
빠져줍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막 힘들 생각이 아니라 초반에 병력을 일단 꾸준히 모아서 나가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일단은 확장 위주의, 병력 위주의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어, 조성주도 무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화염차가 괜히 들어가다 혹시나 잡히게 되면 그 이후 상황이 애매해지니까 조성주도 이후를 더 많이 바라보는 그런 빌드를 구성을 했죠.
네. 이제서야 우주공항을 좀 올려주고 있습니다.
정말 초반에 정말 그 한 십 분 노러시 하자.
정말 아주 깨끗한 경기가, 예, 깨끗한 경기를 지금 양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어, 십 분 러시 오랜만에 됐네요.
아주 평화, 평화롭게.
네. 조성주 선수는 어, 아, 이승현 선수는 방금 전 정찰로 통해서 상대 이제 병영 숫자를 좀 확인을 했어요.
네. 그리고 슬슬 또 추가 멀티를 준비를 하는 거고, 테크에 맞춰서.
열한 시 쪽 멀티 준비하고 있는 이승현.
음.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 곧 끝납니다.
밴시를 넘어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의료선 나오는 타이밍과 그리고 그때 의료선이 나왔을 때 병력을 갖추는 그 병력의 숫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매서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견제는 없었지만 그만큼 지상으로 오는 그 해병, 어, 우리가 흔히 그냥 속으로 땅깨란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런, 그런, 그런 보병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땅캐.
네.
진짜 개가 왔습니다.
네. 자, 도망가죠.
화염차가 퇴로를 차단하러 가는데 만나기 전에 빠져나갔습니다.
네, 이렇게 무난하게 또 흘, 무난하게 흘러가면 적의 팔가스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뮤탈리스크가 뜨기 때문에 조성주도 이 멀티 먹는 것 외에 뭔가 공격적인, 아, 이런, 항상 이런 게 통해요.
오, 저글링 많아요. 어, 지나가네요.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아니, 이게 왜 반응을 못했네요.
지금 이 타이밍에 십 분에 저글링이 들어온다라는 게.
와, 여기서 저글링으로 본진 난입에 성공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도 완료가 되는 시점인데 일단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조성주 입장에서는 약간, 아, 요거는 썩 좋진 않았고요.
네. 그러면서 견제. 견제 약간 주저했어요.
네, 저글링은 뽑히긴 했었었는데 여긴 저글링 지금 대기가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서 포자촉수 건설 공방 일 업이 끝나는 무시무시한 병력들입니다.
자, 올라와야죠. 약간 반응 늦었어요.
네.
자, 올라오는데 시야가 없었기 때문에.
어, 여기는 또 맹독충 잡아줬습니다.
자, 컨트롤 조성주 잘했죠?
자, 포자촉수 없애줬고 공방 일 업이 끝난 상황에서 자리 잡고 저글링을 줄여줍니다.
자, 맹독충 없으면은 어, 이거 뭐 양선수 뭔가요?
어, 또 들어와요. 이게 야, 이게 뭐 자동문이에요?
네. 아, 이러니까 조성주가 빼버리잖아요.
네. 아, 그 문단속이 되질 않네요, 조성주.
이게 만약에 안 들어왔으면 조성주가 컨트롤 저기서 했을 거예요. 물론 컨트롤 하다가 빠졌겠죠.
네.
하지만 맹독충 막 점사고 이런 컨트롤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들어와 버리니까 그냥 빼가지고 조성주가 지금 어쩔 수, 예, 다시 가지만 아까보다 타이밍은 분명히 늦죠.
다시 갑니다. 네, 건설 로봇 열네 기가 잡혔습니다.
자, 맹독충이 위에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산개가, 아, 산개가 안 돼요.
예. 네, 원심고리도 미리 되어 있고요.
네. 어, 저글링이?
이 저글링이 어떻게 그 타임에 두 번이나 들어올 수가 있죠?
<laughs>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요. 벙커가 비었습니다.
네, 그 들어온다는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승현 선수가 난 선수네요, 정말.
네.
자, 서로 지금 치고받고요. 서로 치고받고.
자, 지뢰까지, 지뢰, 지뢰 바로 매설이 되나요?
자, 앞, 앞마당. 자, 역대박 조심해야 되고요. 앞마당 어떻게 되나요?
네.
앞마당. 자, 여기 아직은 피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글링을 상당히 많이 뽑아주면서,
어, 피해가 없어요. 워낙 지금 일벌레가 부자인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열한 시까지 지금 무난하게 이어져 갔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내비두면 안 됩니다, 조성주는요.
네. 저글링이 또 뜁니다.
그리고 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센터 어, 그러니까요.
이거 되게 유니크한 선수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 또 비었거든요.
네.
가죠.
자, 들어와!
반응! 아, 반응 못했어요. 반응 못했고 앞마당 쪽까지 타겟 가능합니다. 벙커가 지어져 있지만 저글링 다수. 아, 이번에는 때마침 해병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하필이면 견제를 항상 가기 직전에 들어와요.
네.
자, 먼저 봤고요.
자, 이제 뮤탈리스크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화염차. 앞마당은 정리. 열한 시까지 견제를 하는데요.
아, 의료선 부스터가 아직 없어.
뮤탈리스크 많아요. 많아요. 부스터.
이제 부스터 켜야죠.
부스터. 부스터.
하나 살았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들어간 거, 아, 돌아왔나요?
열한 시 견제 떨어졌습니다.
네. 자, 이거는 빨리 파괴를 해야죠.
근데 저글링이 또 득달같이 달려듭니다.
아, 일단 안 됐네요. 일품입니다. 지금 이승현 선수 경기력, 경기력이요.
흔들다 보니 공방위협이 끝났네요.
네, 그리고 뮤탈리스크가 이미 구분 능선을 넘어가고 있고요.
여기는 지뢰 대박,
지뢰 왕대박이 나야 됩니다.
왕대박, 초대박이 나야죠.
네.
이승현 선수 하지만 보급고만 하나 없애줬습니다.
자, 뒤쪽을 약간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뮤탈리스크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뮤탈리스크가 상대방 기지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것만으로도 테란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저 의료선 조심.
여기선 아, 해병이 작제 먹고 뒤쪽으로 뜁니다.
이거 뭐 맹독, 맹독충도 없는데 뭐 이렇게 들...
어우, 와, 이게 브루도어인가요?
맹독충이 있나요? 맹독충이 없는데 지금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나요?
없죠?
저글링. 아, 뒤에 들어오네요.
맹독충이 뒤에서 오고 있어요.
예.
자, 해병 숫자 많이 줄여졌고요. 저글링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와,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무슨 브루드워 하는 것처럼 저글링 뮤탈로.
네. 다시 갑니다.
어, 뒤에 산개할 자리가, 산개할 자리가.
자, 달려들어요.
자, 지뢰가 아따, 아, 병력 있나요?
자, 뮤링링으로 아, 오히려 역대박이 났어요. 그러면서 뮤탈리스크 저글링 계속 뜁니다.
와, 미친 것 같습니다.
계속.
정말 이승현 경기력 장난 아닙니다.
네. 와, 이 지뢰 일 점 사까지 이 감시군주까지 와 있어요. 지지!
지지.
와, 기가 막힙니다.
예, 이 말씀드린 게 바로 이겁니다. 정신 차리기 전에 조성주가 주도권을 잡기 전에 조성주가 치고 나오면서 그걸 대받는 게 아니라 계속 공격을 먼저 선제 공격을 때리면서, 예, 때리면서 이승현 선수가 승기를 잡아오는 이런 적의 스타일은 조성주에게는 약간 카운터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조성주도 견제를 안 간 건 아니에요. 근데 견제를 갔을 때 그 공격을 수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시 자기 역시나 공격을 선택하면서, 예, 조성주의 두 번의 틈을
돌아오게끔.
It's a flawless victory there from Life.
만들어냈습니다. 대단합니다. 이건 진짜 조성주를
Absolutely flawless.
Step back a second and marvel at what Life was able to do just there.
잡는 교과서 같은 그런 경기 운영을 공격성으로 이승현 선수가 너무나도 잘 보여줬습니다.
보통은 조성주가 좌우로 크게 흔들게
Constant pressure from start to finish, and
네.
하면서 어, 본인이 주도권을 가, 가져가는데,
Maru got thrown aside.
네.
야, 이 이승현은 다르네요.
It's almost like a ruse as Life entered today's tournament saying, I'm really tired.
거기서 막 조성주가 막 흔들기 시작하면서 막 저그가 본진 흔들리다가 또 왼쪽에 있는 dropship 또 왼쪽에 있는 의료선 들어가면서 열한 시 멀티 사 가스 못 가져가게 깨지고 팔 가스 못 가져가게 깨지고
I'm not feeling very well. I had a late night. Yet he's playing as good as he did
네.
막 이런 그림들이 계속 연출이 됐잖아요.
yesterday.
And Maru not feeling it.
네.
He got absolutely pummeled there.
예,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 타이밍에 저글링을 보내는 선택을 하면서 네, 내가 확실히 좀 막을 수 있다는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조성주가 전혀 생각을 못했었기 때문에
Yeah. It wasn't even close. As we've said, from Maru's perspective against the players he's played.
He looks a little choked up, choked up if I'm
보급고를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
honest with you. Uh, and
I would be as well after a defeat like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상당히 좀 꽉 끼네요.
that. That was very, very.
그러니까요.
네.
핏, 핏감 마치 유대현 해설 같은.
네. 네. 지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외국 사람들한테는.
<laughs> 네.
네.
어, 두 번째 전장은 바로 비밀의 봄입니다.
봄! 네, 비밀의 뭐 정원도 있고 비밀의 문도 있고, 하지만 이 맵 이름은 비밀의 봄.
네.
비봄.
비밀의 봄.
음, 비봄.
비봄. 비봄 조금 약간 어, 괴상하네요.
네. 아주 비범한 경기가 지금 이승현 선수가 나오고 있죠.
비범한, 아, 비범한 친구예요.
네, 아주 비범한 이런 친구입니다. 이승현 선수는 정말 하여간 스타일 자체가 그동안은 예전에는 원래 저그가 되게 공격적이었잖아요. 처음에 자유의 날개 나왔을 때나 또 스타 원 때는.
네.
근데 지금 스타투 나오면서 약간 운영형 저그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요.
먼저 공격을 한다기보단 테란이 어떻게 나오는 거를 지켜보고 있다가 수비하거나 역습을 취한다거나 올바른 수비 이후에 또 부자가 된다던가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승현 선수는 한결같이 이렇게 공격성을 또 보여주면서 오히려 테란의 타이밍이 나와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자신의 타이밍으로 가져옵니다. 바꿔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패를 바꾸는 겁니다.
그렇죠.
네.